한때 불야성이라 불리던 거리가 있었습니다. 새벽 2시에도 택시 잡기 전쟁을 벌여야 했던 강남 뒷골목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거리에 한번 가보세요. 네온사인은 꺼졌고 호객꾼도 사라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멸종입니다. 2024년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연간 폐업자가 100만 명을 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흥업계의 타격은 가장 심각합니다. 그 많던 에이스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왜 그녀들은 오프라인 대신 스마트폰을 선택했을까요? 밤문화의 대이동과 그 이면의 숨은 진실, 오늘 돈쭐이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와 경제의 이면을 날카로운 시선으로 분석하는 돈쭐입니다. 강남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 한때 대한민국에서 가장 돈이 많이 돌던 그곳이 지금은 유령도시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저희 제작진은 지난 수개월간 업계 관계자들과 전직 종사자들을 심층 취재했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지금 대한민국 밤문화가 왜 무너졌는지, 그리고 그 거대한 자본이 어느 은밀한 곳으로 흘러갔는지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이 긴 여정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우리 사회의 욕망이 어떻게 디지털로 전이되었는지 그 실체를 마주하게 되실 겁니다. 유흥업계의 붕괴를 이해하려면 먼저 이 시장이 어떻게 돌아갔는지 알아야 합니다. 과거 룸살롱 시장의 핵심 동력은 두 가지였습니다. 바로 법인카드와 강압적인 회식 문화입니다. 법인카드란 무엇입니까? 내 돈이 아니라 회사 돈으로 쓰는 카드죠. 과거에는 이 카드로 유흥비를 쓰고 접대비나 회의비로 처리하는 관행이 만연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거래처 접대라는 명목이 있었고, 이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공짜나 다름없으니 지갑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런데 2015년 청탁금지법, 일명 김영란법이 시행되면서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공직자부터 발길을 끊었고 결정타는 2019년부터 본격화된 클린카드 제도였습니다. 유흥업소에서 결제하면 바로 인사팀에 통보되는 시스템. 회사 카드로 룸살롱을 가는 순간 인사 고과가 끝나는 세상이 된 겁니다. 여기에 MZ세대의 등장이 쐐기를 박았습니다. 상사를 따라 2차, 3차를 가는 대신 퇴근 후 자신의 삶을 선택하는 이들에게 룸살롱은 구시대의 유물일 뿐입니다. 한때 텐프로 마담으로 이름을 날리던 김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엔 저녁 8시면 예약 전화가 빗발쳤는데 지금은 임대료도 못 낼 지경이에요. 손님이 없는 게 아니라 손님들의 명분이 사라진 거죠. 법인카드가 막혔다고 해서 사람들이 소비 자체를 안 하는 건 아닙니다. 돈의 흐름이 바뀐 겁니다. 과거 유흥업소로 향하던 그 거대한 자본은 어디로 갔을까요? 먼저 40대와 50대를 보면 상당수가 주식, 코인, 부동산 투자에 뛰어들었습니다. 자산이 불어날 때는 유흥비로 쓸 여유가 있었지만 금리가 오르고 자산 가격이 쪼그라들자 가장 먼저 닫은 지갑이 바로 유흥비였습니다. 무리하게 대출받아 집을 산 영끌족들에게 양주 한 병은 이제 생존을 위협하는 사치가 되었습니다.
반면 2030 세대의 선택은 더 흥미롭습니다. 이들에게 유흥업소란 돈 대비 만족도가 최악인 상품입니다. 똑같이 100만 원을 쓴다면 밀실에서 양주를 마시느니 5성급 호텔에서 호캉스를 즐기거나 하이엔드 오마카세를 먹고 SNS에 인증샷을 올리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판단합니다. 남에게 보여줄 수 없는 음지의 유흥보다 나의 취향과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경험 소비에 열광하는 거죠. 실제로 한국의 알코올 소비량은 급감하고 있으며 대신 sober curious, 즉 취하지 않는 맑은 정신을 즐기는 문화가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수요만 줄어든 게 아닙니다. 공급 쪽에서도 대격변이 일어났습니다. 유흥업소의 핵심이었던 에이스들이 대거 업계를 떠난 겁니다. 과거에는 빚이나 선불금이라는 족쇄 때문에 억지로 일했다면 이제는 휴대폰 하나면 돈을 벌 수 있는 대안이 생겼습니다. 바로 인터넷 방송과 팬 플랫폼입니다. BJ로 전향한 지연 씨의 사례를 보시죠. 그녀는 이제 술을 억지로 마시지 않습니다. 원치 않는 신체 접촉도 무례한 손님의 초이스도 견딜 필요가 없습니다. 화면 너머에서 시청자와 소통하며 별풍선을 받고 유료 팬페이지를 운영하며 오프라인 시절보다 2배에서 3배 더 많은 수익을 올립니다. 수익 분배 구조도 파격적입니다. 업소의 50% 이상 떼어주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자신의 IP를 직접 관리하며 권력을 줍니다. 그녀들은 말합니다. 누가 술 냄새 맡으며 밤을 새우겠어요? 집에서 예쁘게 차려입고 방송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 수익도 높은데요. 하지만 온라인이라고 해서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닙니다. 거리가 텅 비자 과거의 포주들이 엔터테인먼트 대표라는 명함을 들고 온라인으로 따라왔습니다. 이들은 방송 장비와 스튜디오를 제공한다는 명목으로 여성들과 노예 계약을 맺습니다. 수익의 70%를 떼어가거나 수천만 원의 위약금 조항을 걸어 그만두지 못하게 막습니다. 심지어 바람잡이를 동원해 가짜 후원금을 쏘며 시청자들의 경쟁심을 유도하고 그 돈을 다시 회수하는 수법으로 탈세와 갈취를 일삼습니다. 강남 뒷골목의 밀실이 온라인 플랫폼의 채팅방으로 옮겨졌을 뿐 착취의 구조는 더 정교해지고 은밀해졌습니다. 사회초년생들이 제대로 된 정보 없이 이 세계에 발을 들였다가 현대판 선불금인 위약금 족쇄에 묶여 고통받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돈의 가치가 무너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룻밤 방송으로 수천만 원을 버는 생활이 반복되면 노동의 신성함은 사라지고 돈은 게임 속 사이버 머니처럼 느껴집니다. 이렇게 쉽게 번 돈은 결코 머무르지 않습니다. 많은 BJ와 관계자들이 온라인 카지노와 사설 토토 같은 불법 도박에 늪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하룻밤에 수억 원을 땄다가 다시 날리는 도파민에 노예가 된 그들에게 평범한 삶은 이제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상위 1% BJ가 1년에 400억을 번다고 하지만 그 돈의 상당수는 다시 불법 도박 사이트나 명품 과시 소비로 증발합니다. 밤거리는 깨끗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서는 더 자극적이고 파괴적인 중독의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강남에 화려했던 룸살롱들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욕망과 자본의 흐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유흥은 더 은밀하고 더 자극적이며 더 규제하기 힘든 온라인 공간으로 숨어들었습니다. 거리가 깨끗해졌다고 해서 우리 사회가 건강해졌다고 단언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문제가 눈에 안 보이는 곳으로 이동한 것일까요? 오늘 돈쭐이가 다룬 이 변화는 단순한 유흥업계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시대의 자본과 기술이 결합하여 만든 새로운 그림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온라인 유흥 문화를 강력하게 규제해야 할까요? 아니면 개인의 선택으로 존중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이 거대한 온라인 유흥 자금이 실제로 어떻게 세탁되어 해외로 유출되는지 그 자금 추적의 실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돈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